안녕하세요. 박명희 세무회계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산세무 2급 시험과 관련된 영상이고요. 연말정산을 수행할 때 신용카드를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 금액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소득공제가 되는 프로그램이죠. 신용카드 관련된 사용한 금액에 대한 프로그램인데 이 부분이 2024년도에 개정된 사항이 좀 있어요. 세법이 개정된 부분이 있고 그 개정된 부분을 반영하게끔 프로그램은 이미 개정이 된 상태입니다. 신용카드 입력하는 내역에 보시면 소비증가분이라는 란에 23년도 하나 있죠. 칸이 하나 있죠. 24년도는 여러분이 입력하는 자료들이 24년도로 반영되는 거고요. 그때 이게 뭐냐? 이게 이제 개정된 부분이거든요. 24년도에 얼마를 사용했는지와 23년도에 사용했던 금액의 105%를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소득공제해주는 이 추가공제 항목이 한도 100만 원까지 공제해주는 이제 부분이 프로그램에는 이미 반영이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2024년도 이제 6월 시험까지 보니까 요 2023년도에 사용한 분에 대해서 이 자리에 숫자를 입력해서 소비 증가분에 대한 소득공제 항목에 대한 추가 공제가 우리 문제 안에는 출제가 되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지, 그리고 출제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식으로 계산이 돼서 소득공제가 이 연말정산 안에 금액으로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지를 잠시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개정된 내용을 조금 볼게요. 24년도에 적용되는 거고요. 25년도에 또 적용될지는 모르죠. 또 어떻게 개정이 되거나 또 연장을 하거나 그건 잘 모르지만 현재 기준으로는 2024년도에 신용카드를 사용한 금액이 있겠죠. 근데 저 전년도 금액과 비교하는 거예요. 전년도 23년도에 신용카드를 사용한 금액에다가 105%를 곱해. 그 105%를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10%를 곱한 소득공제를 연간 100만 원까지 적용해줘요. 그러니까 전년도 대비 이번 연도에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한 분, 그게 105% 초과분, 그 금액에 대해서는 10%라는 세율을 곱한 금액을 한 번 더 추가 공제, 한도 100만 원까지 해주겠다. 뭐 이런 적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시를 들어드리면 23년도에 2천만 원의 신용카드를 썼었고 2024년도에 3천을 썼다면 어떻게 초과 금액을 계산하느냐, 이렇게 계산해. 2천만 원에 105%를 곱해. 2천만 원에 105%를 곱하면 2,100만 원이 나와요. 그러면 이번 연도에 사용한 금액에서 2,100만 원의 차이, 900만 원이 초과 사용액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초과 사용액에 대해서 어떻게 해주려고 하는 것이냐? 이 900만 원에다가 10%를 곱하면 90만 원이 나오죠. 그 90만 원을 한 번 더 추가 공제해주겠대. 그러니까 추가 공제가 되는 뭐 전통시장이나 대중교통이나 도서 공연과 별개로 하나의 한도 100만 원까지를 또 추가로 공제해주는 이 추가 공제 항목이 생겼거든요. 이게 하나가 신설이 됐어요. 24년도에만 일단 한시적으로 적용을 하는 세법 개정된 내용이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시험을 보실 때 신용카드와 관련된 문제를, 이게 24년도 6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114회 기출문제예요. 자, 신용카드 문제만 볼게요. 신용카드 자료를 보시면 그냥 내가 이번 연도에 쓴 거 얼마, 또 이번 연도에 내가 쓴 거 얼마 이렇게만 주어지고 요 신용카드 금액에 별도의 지문으로 23년도에는 얼마를 사용했었는지가 지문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 이게 없다는 얘기는 입력을 하지 말라는 거죠. 빵으로 두라는 거죠. 그쵸? 자, 빵으로 두게 되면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많이 돼요. 빵이면요. 신용카드 전년도에 사용한 금액이 빵입니다. 빵에 105%를 곱하면 얼마인가요? 빵이죠. 근데 이번 연도에 3천만 원을 신용카드를 썼어요. 그럼 초과분이 얼마입니까? 3천이거든. 그럼 3천만 원에다가 10%를 공제해 주는데 그게 한도가 100이니까 100만 원의 추가 한도가 무조건 될 수 있거든. 그래서 이게 약간 실무적인 부분과 시험에 나오는 문제에 차이가 좀 있지 않나. 그러니까 제가 4월 시험하고 6월 시험까지 보고 이제 바뀌면 23년도에 사용한 금액을 입력하게 지문으로 나왔을 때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기다렸는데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출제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0으로 입력하고 그냥 시험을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제 프로그램상에 어떻게 구성됐는지를 잠시 보겠습니다. 지금 114회 기출문제 데이터인데 제가 데이터를 조금 바꿨어요. 금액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일단은 이 상태입니다. 4천만 원을 제가 24년도에 사용했다고 전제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이 사람의 일단 전체 총급여를 얼마로 픽스를 해뒀냐면 한 6천 정도를 픽스했어요. 신용카드는 총급여 기준으로 25%에 해당하는 1,500을 일단 첫 번째 기준으로는 초과해야죠. 이게 최저 사용액이죠. 그런데 저는 4천만 원을 사용했죠. 그러면 초과분이 얼마입니까? 일단 지금 얘기했던 그 추가 공제 100만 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래 최저 사용액의 초과분이 신용카드 사용하는 금액이 되니까. 그럼 차이가 나는 금액은 2,500만 원이죠. 그럼 2,500만 원에 대해서 신용카드 공제를 해준다는 것. 그런데 그 2,500만 원에다가 이제 1,500을 차감하게 되면 어떻게 1,500을 차감하냐면 여기부터 차감해. 그러니까 얘가 1,500이 되고요. 이 금액에는 15% 곱해서 소득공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은 전통시장과 대중교통은 40%를 해주는데 해당되는 금액이 얼마가 공제가 됐는지 잠깐 프로그램 잠깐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금액을 넣습니다. 넣고요. 연말정산 입력자료에서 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짠 하고 반영을 하면 얘가 어떻게 인식을 한 거냐면요. 일반 공제 금액이 300만 원이 모두 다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 여기 소비 증가분 보이세요? 지금 그리고요. 일반 공제와 추가 공제는 이 사람의 급여와 초과되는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금액이 그때그때 좀 달라져요. 계산 과정이. 그래서 지금은 이 과정은 제 영상에서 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항목에서 학습을 하시고 지금은 요거 부분을 보려고 해요. 소비 증가분이 그냥 전액이 4천이 돼요. 그러면 4천만 원의 전년도 사용 금액이 빵이기 때문에 빵과 이번 연도 사용한 금액의 차이가 소비 증가분으로 프로그램은 인식을 한 거고요. 그 금액의 10%를 곱한 400만 원이 공제가 되는데 그 400만 원은 한도가 100만 원이니까 100만 원의 추가 공제가 돼서 연 최종 소득공제 금액이 700만 원으로 계산이 됐고요. 이게 제가 지금 숫자를 가지고 보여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이 시험 봤던 실제 기출문제 답안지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잠시 잠깐 보여드릴게요.
114회 기출문제를 푸시고 그다음에 시험을 대비하는 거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지금 시험 문제가 출제되고 있고 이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지금 적용이 되는지 그 과정을 좀 보시라고. 이게 114회 기출문제 답안지죠. 자, 보시면은 23년도에 사용한 금액이 없기 때문에 이 금액이 없는 상태로 3천만 원이 들어가면 소비 증가분은 그대로 3천만 원이 계산이 돼요. 그래서 그 금액이 나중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고스란히 들어가게 되고 그 금액의 600만 원이 신용카드 사용하는 금액에 반영이 됐던 예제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신용카드 사용하는 금액이 이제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시험 보실 때 세법이 개정된 내용이 이와 같으니 그것을 어떻게 이제 문제를 푸는 것이냐. 시험에서 전년도 신용카드 사용한 금액을 자료로 주어지지 않으면 그냥 빈 상태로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8월이든 11월이든 만약에 2023년도에 신용카드 사용한 분을 자료로 주어진다면 그때는 이 자리에 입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 자리가 만약에 3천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3천이면 3천만 원에 105%에 해당하는 금액은 3,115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를 기억을 하시고 3,115만 원 하고 메뉴를 들어가 보면 3,115만 원과 4천만 원의 초과 증가분은, 소비 증가분은 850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850만 원의 10%에 해당하는 이 85만 원이 100만 원 한도 내에서 이렇게 공제가 돼서 실제로는 685만 원이라는 소득공제 금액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프로그램도 바뀌었고 세법도 개정됐는데 지금 현재 최신 기출 문제로 출제가 되는 문제는 여전히 23년도 전년도에 신용카드가 얼마가 사용됐었고 소비 증가액이 얼마가 됐는지를 프로그램 안에 반영해야 되는 이 자료가 아직까지 시험 문제로는 출제가 되지 않아서 여러분이 공부했던 내용과 조금 다를 수 있고요. 제가 기출문제 풀이를 할 때 기출문제 풀이할 때마다 계속 이 부분을 좀 언급했거든요. 안 주었으니까 입력을 안 합니다. 안 하는 대로 그냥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수밖에는 없어요. 여러분이 직접 그 자료를 마음대로 만들어서 입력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연말정산을 하실 때 금액이 계산되면 그 금액이 어떻게 계산되는지는 이론에서 학습하시고 이게 소득이 적은 사람은 세액공제나 소득공제 금액이 100% 적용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기출문제 푸시면서 왜 금액이 나왔는지도 눈으로 좀 확인하시면서 시험 대비하는 것으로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해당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2023년도 소비액에 대한 증가분에 대한 시험을 대비할 때 이 주어진 자료가 없다면 없는 채로 가시고 이제부터 시험에 만약에 주어지는 자료가 제시된다면 제시된 자료를 입력해서 이 부분이 빠짐없이 실무 수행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